예, 지금 목적지 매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본 도로에서 약 한 이 분 정도 진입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진입하는 도로가 확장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는 어, 수월하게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가시면 마을 해변에 있는 방파제가 나오겠습니다. 마을도 몇 가구 살고 계시고 해서 그쪽으로 가게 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토목공사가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진입도로하고 각 필지별로 분할되어 있는 상태며, 도로는 시, 군에 기부 체납하는 조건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어, 부지는 일곱 필지, 일곱 부지로 되어 있는데, 어, 올라가면서 각 부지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편의상 진입하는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부지부터 칠 부지까지 순서, 순서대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배치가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앞에서 보셨다시피 들어오는 입구부터 오, 육 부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여기 보시는 곳이 오 부지입니다. 그 다음에 그 건너편에 육 부지. 저점에 진입할 때부터 먼저 보시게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 부지는 백십이 평 되겠습니다. 백십이 평. 지금 바로 정면으로 바로 보게 되면 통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부지로 위에도 지금 토목건설 되어 있는데 조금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곳이 육부지입니다. 육부지 매우 반듯한 편이고요. 육부지는 백삼십칠 평, 모양이 아주 좋습니다. 육부지가 육부지도 동량을 보, 바라보게 됐네요. 앞에 섬을 보게 된다면 동량입니다. 전혀 막히지 않은 곳이 되겠습니다. 다음, 지금 보시는 곳이 칠 부지가 되겠습니다. 칠 부지. 여기도 네모 반듯한 모양이고, 여기는 백육십구 평. 여기도 바다로 보신다면 소나무도 옆에 끼고 앞에 나무도 좀 있고요. 바다 경치를 바로 감상할 수 있는 부지가 되겠습니다. 백육십구 평. 여기도 동량이 되겠습니다. 사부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부지도 네모 반듯한 모양입니다. 칠 부지 위에 옆에 사부지가 있습니다. 마감은 전부 다 석축으로, 석축으로 벽을 쌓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건물이 한 채 지어져 있습니다. 이 부지가 삼 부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백십팔 평, 아주 작게 하나 지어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내부 전체적으로 아직 정리가 다 안 돼 있기 때문에 음, 잘 가꾸지는 않았습니다. 임시로 어, 건축 도로 관련돼 가지고 허가를 받기 위해서 임시로 어, 건물을 지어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점 참조해 주시고, 매수하는 분께서는 정식적으로 건물을 지어서 잘 가꾸면 아주 보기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삼 부지 위에서는 이런 바다가 보입니다. 소나무가 앞에 딱 지키고 있습니다. 일 부지하고 이 부지하고 올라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삼 부지 옆에 이 부지가 되겠습니다. 예, 평수는 백삼십칠 평입니다.
제일 밑에서 보시면 이 부지에서 보시는 아래 사, 오 부지, 칠 부지 땅이 되겠습니다. 올라오는 도로가 되겠고요. 일 부지로 올라가겠습니다. 도로는 한 육 미터, 폭은 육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올라오는 도로는 넓어서 일 부지까지 올라오는 도로는 한 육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일 부지가 제일 평수가 큽니다. 백구십구 평, 백오십, 백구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남동향, 방향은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제가 일 부지까지 들어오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일곱 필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 현재는 수도하고 정, 정화조가 다 매립되어 있는 상태고요. 전기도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어오실 분이 건축만 하시면 됩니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앞에 방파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낚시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걸어가시면 되니까 낚시를 생각하시고 세컨 하우스나 아니면 여기서 지내실 분들은 그 점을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